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QT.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2일 월요일입니다. 이사야 54장 1절부터 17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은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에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라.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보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연장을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 중에 노래만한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즐거울 때도 노래하고 슬플 때도 노래합니다. 본문 1절에도 노래가 나옵니다. 이 노래는 즐거운 노래일까요? 슬픈 노래일까요? 1절을 읽겠습니다. 잉태하지 못하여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아이를 갖지 못하고 그리고 출산하지 못한 여인에게 노래하라고 합니다. 문맥상으로 이 노래는 슬픈 노래여야 합니다. 자녀를 낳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형벌로 여겨졌던 시대에 자녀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 부르는 노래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54장 전체 내용을 보면 슬픈 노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영어 성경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첫 번째 노래는 shout, 외치다라는 뜻의 영어 단어를 사용했고 두 번째 노래는 joyful, 기쁨이란 단어를 썼습니다. 즉 이 노래는 기뻐서 외치는 노래입니다. 어떻게 잉태와 출산을 하지 못하는 여인이 기뻐서 외치는 노래를 부를 수 있단 말입니까?
그 비밀이 7절과 8절에 나옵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아멘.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잠시 진노하시지만은 영원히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산하지 못하는 여인조차 현재의 슬픔보다 하나님의 긍휼과 회복을 바라보면서 기뻐 외치며 노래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수치를 벗기시고 그들을 번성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큰 사랑으로 암울한 과거를 덮으시고 신실한 약속으로 미래를 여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우 여러분, 지금 이 슬픈 노래를 부를 상황이라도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이 말씀을 기억하고 큰 긍휼, 영원한 자비로 우리를 모으시고 보살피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쁨의 노래를 부르십시다. 더 쉽게 표현하면 지금의 상황은 조용필 씨의 한오백년이 어울릴 것 같아도 도리어 김연자 씨의 아모르 파티를 부르자는 것입니다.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그날을 미리 맛보는 자세로 외치며 기뻐하는 노래를 함께 부르며 8월을 시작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큰 긍휼, 영원한 자비로 우리를 대하시고 돌보실 줄로 믿습니다. 슬픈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일지라도 우리는 외치며 기뻐하며 노래하면서 8월을 시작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월요일 봉사, 선교, 전도를 위한 기도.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 상황이지만 우리의 관심과 손길이 필요한 곳을 찾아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섬기는 국내외 선교지를 위해 물질적 후원과 더불어 기도로 협력하게 하옵소서. 선교지마다 복음의 능력으로 맺어지는 열매가 있게 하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 성도의 사명입니다. 모든 교우가 예수님을 전하고 받은 은혜를 나누는 일에 힘쓰게 하옵소서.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